안녕하세요. 안녕. 아, 하늘이 그레이색이야 이후에 빵 터지는 분이 없다. 이렇게 저 사구공칠삼 님이 주셨는데 저도 좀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다 재밌긴 한데 하늘이 그레이색이야 그 우리 저 김영옥 선생님 흉내낸 거 되게 재밌었잖아요. 그 오늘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걸려 있고요. 빵빵 터지면은 삼십만 원권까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 왜 안 하는지 전 모르겠어요. 그냥 저 익명을 보장을 하니까, 예, 지금 집에 있기 막 좀 쑤시지 않습니까? 집에 있기 좀 너무 힘들고, 또 재택근무하는 분들, 그리고 또, 아, 어떤 기업의 어떤 간부들, 수뇌부들, 예, 이제 뭐 직원들도 안 나오고 혼자 이, 출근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짤이 너무 심심하잖아요. 이럴 때는 익명 보장하니까 전화 걸어서 그동안 본인이 갖고 있던 개인기, 위트 센스, 재치, 유머, 해학, 풍자, funny story 만담 있으시면 얘기하시고 선물 받아가시고, 예, 하루, 하루 종일 또 키득키득 웃고, 예, 얼마나 좋은 추억 됩니까? 알파고가 바둑으로 인간에게 승리를 거두던 순간 많은 과학자가 아, 드디어 이제 이런 시대가 왔구나 하고 충격에 휩싸였다고 하죠. 인공지능이 사람의 능력을 흉내내다 못해 따라잡아 버렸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그렇게 똑똑한 에이아이도 아직은 우리를 웃기지 못합니다. 로봇이 아무리 똑같이 흉내를 내도 모사로 웃길 수 있는 건 아직까지 휴먼, 인간입니다. 그 인간적인 웃음의 장, 여러분들이 다이렉트로 직접 만들어주시는 시간입니다. 하이퍼 초극재미 mimicry의 시간입니다. 라디오 무한도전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자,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서-, 여러분들의 성대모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도전도 허용합니다. 익명으로 하면, 예, 이거 알게 뭡니까? 예, 저희가 익명 보장은 확실하게 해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안 한다 해도 웃기면, 엄청 웃기면, 지난번보다 더 웃기면, 그러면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이 더 나갑니다. 물론 첫 도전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새로운 도전만큼 반가운 게 없으니까요. 사물, 곤충, 동물, 사람, 캐릭터, 악기, instrument, 아, mix and match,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저 남들 따라서 웃겨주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빅재미, 초재미, 예, 극재미 주시면, 예, 땅을 파도 절대 나오지 않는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두 손에 살포시 쥐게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그렇지 않아도 저 웃음이 없어요. 주위에 빵빵 하면 줘요. 한, 한번 가자니까 빵빵. 예. 저는 웃음을 위해서 태어났고요. 웃기기 위해서 죽, 웃기다 죽을 거예요. 웃기다가. 예. 다른 건 전혀 필요 없어요.
샵팔구일공 장문 백 원 단문 오십 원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익명 보장하고요. 지위고가 필요 없습니다. 예, 어디 뭐 수뇌부 사장님들 숨어 사시면 됩니다. 익명 보장하니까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금색 포장지로 싸서 여러분들 손에 살포시 놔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줍니까? 친인척이요? 안 줘요. 제가 드리겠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제가 여러분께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많으면 삼십만 원권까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익명, 아, 죄송합니다. 익명 보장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박명수의 어, 성대모사 고수를 찾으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익명입니까? 그냥 하시겠습니까?
익명입니다. <laughs> 네.
익명이에요? 예, 좋습니다. 나는 창피하지 않다. 외쳐주세요. 나는 창피하지 않다?
아, 네?
나는 창피하지 않다.
나는 창피하지 않다.
누구인지 나를 절대 알 수 없다.
나는 누군지 절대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좋습니다. 자, 익명 보장되고요. 뭐 준비하셨습니까?
저 일단은 불독 소리 있습니다.
자. <laughs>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불독이요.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좋아.
나이스!
아니, 아니, 딩동댕은 아니고, 땡은, 아, 땡은 아니야. 좋아. 몸풀이 좋아, 몸풀이 좋아.
네, 알겠습니다.
불독 좋았어요. 자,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갈게요. 뭡니까?
어, 본격적으로 <laughs> 재미없는데.
자, 웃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본인 웃으면 안 돼요.
어,
남이 웃어야지. 왜 본인 웃으세요? 자, 뭐, 뭐 준비하셨어요?
새어나오는 방구 소리입니다.
아, 방구 소리요?
네.
방구 소리는 점수를 많이 못 드립니다. 예, 이건 조금 이제 식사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일어났을 때 약간 불쾌할 수 있기 때문에 불쾌 점수가 있어요.
네.
자,
<laughs>
자, 자, 됐어요. 자, 자, 이게 다예요?
네.
너 뭐야?
저 익명입니다.
뭐라고요? 익명이요?
네. <laughs> 아, 그 예전에 저 창문 닦는 소리 냈었던 <laughs> 아이예요.
아, 그래요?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
네.
창문 닦는 소리요. 예.
아, 안녕하세요. 창문 닦으러 왔습니다.
왜?
<laughs>
앵콜 불독, 불독, 어, 개 짖는 소리 들으면 헤어질게요. 계신 곳은 어딥니까? 동네가?
저는 경기도 시흥에 사는, 사는 데서, 예, 예.
아, 시흥, 아, 이름 밝히실래요? 익명으로 하실래요?
아, 이름, 아, 밝히겠습니다. 현정환입니다.
현정환님, 현정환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비타민씨 음료 박스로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름 밝히면 또 드려, 제가. 챙겨드릴 건 챙겨드린다고.
아,
뭐 준비하셨습니까?
우선은, 아, 동물 소리 중에 아기 오리 소리. 예, <laughs> 예.
예, 좋아요. 딩동댕은 아니지만 몸풀이, 몸풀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예. 예.
몸풀이 굉장히 좋았어요.
드릴 소리가 있어요. 드릴 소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드릴.
예, 예.
아, 좋았어요. 이거, 이것도 좋았어요. 이것도 좋았어요.
지하철 소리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하철, 지하철 갈게요. 예.
예. 지금 역은 명수, 명수행 열차입니다. 내리시면 오른쪽입니다. 열차 오른쪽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죄송해요. 이게.
아, 너무 길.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여러분 효율적이고 합리적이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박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아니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익명이에요. 익명이에요. 바로 하실 거예요.
아, 저 밝힐게요.
예, 예.
네, 분당에 사는 강현진입니다.
예, 비타민씨 음료 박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준비하셨습니까?
저희 그 고속도로 갈 때 응급, 응급 환자 싣고 가시는 그 사이렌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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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보겠습니다.
어, 빨리 비켜줘, 비켜줘.
아, 웃겼어요. 좀, 좀 웃겨. <laughs> 야, 웃기다.
주차장에서 나올 때 삼 단 사이렌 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주차장에서 나올 때 삼 단 사이렌. 예, 들어볼게요.
네네.
예.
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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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리. 도라리, 아, 비켜줘, 비켜줘. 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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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리.
도라리, 혹시 도라이 아니세요? 도라이 아니세요?
도라리.
아, 좋습니다. 예.
와! 안성기 씨 한번.
안성기, 안성기 선배님, 예, 들어볼게요.
아, 커피는 맥심, 크림은 두 스푼. 네, 쏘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 특정 상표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자, 잘하셨고요. 백화점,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보내드릴게요.
네네. 와우!
마, 마지막으로 저, 고, 고속도로 사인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속도로 사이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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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인가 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피하지 않습니다. 누군지 절대 알아볼 수 없습니다. 금방 끝납니다. 여러분, 다음 주 목요일도 하니까 많이들, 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화점 상품권은, 예, 제가 이게 가득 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오늘 끝곡은 에이핑크의 노래, 응, 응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칩니다. 내일 열한 시도 건강한 모습으로 그대로, 지금 있는 그대로 다시 그대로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오늘 이쁘다. 오늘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동안 본 것 중에.
매번 그런 말씀 해주시는 것 같아요.
왜, 왠 줄 알아? 얼굴이 강해서.
네, 왜? 아, <laughs> 잘생기셨어요.
왜?
가리셨어요.
아, 웃겨. 어, 왔어.
그 어떤 비극이 와도 감당하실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